I called out one day just to hear a sound. If someone's still around. She heard me calling. She heard me say her name, but she hides away the room. She hides away. She hides away. We tore the walls down. We broke our solid ground, looking for the sound. She hides away. She hides away.
네, 시현파파입니다. 어, 오늘 그 비는 좀 오고 있지만, 예, 구독자 천 명을 예, 맞이해서 아, 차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노빠꾸팀 몇 명하고 이제 같이 저녁도 좀 먹고, 간만에 이제 목살이랑 고기도 좀 구워 먹고, 그리고 아, 몇 명은 차박을 좀 할까, 예, 그런 준비를 해서 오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영상도 좀 남겨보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차박 세팅하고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는 어느 정도 그쳤네요. 비가 그치고 구름이 아주 낮게 깔려 있습니다. 오늘 그 하룻밤 묵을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한번 같이 보시죠. 앞에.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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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현파파입니다. <laughs> 캠핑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가 좀 내리고 있지만 예, 여기서 하룻밤 자면서 제가 구독자 천 명 달성한 기념으로 예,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혼자 또 이렇게 차박을 한다고 하니까 뭐 잠시 이제 같이 저녁도 먹을 겸 고기도 먹을 겸 노빠꾸 팀원들이 몇 명 온다고 하니까 같이 좀 이따가 음식을 해먹는 그런 예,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말 다시 한번 구독자 천 명 감사드립니다. 재미나고 흥미진진한 그런 영상을 앞으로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프로드인들 화이팅! 제주오프로드 노빠꾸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빨리 예, 사이트를 먼저 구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트 구축이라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예, 텐트 치고 루프 텐트 치고 어, 옆에 예, 그 뭐죠? 예, 천막? 아, 어닝까지 치도록 하겠습니다. 후, 잘 가고 있습니다. 아, 텐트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네, 이렇게 루프 텐트, 루프탑 텐트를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헐. 아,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까 오늘도 저 자리, 저 자리에서 수배를 먹던 쳐가지고 더 갈렸어. 그냥 충분 와요, 형님.
충분히 와.
예.
전기차 형,
전기차도 여기까지 올 수 있다.
예.
아, 위에서 내려오면 돼.
저의 그 동영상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도와준 우리 노빠꾸 팀 감사합니다. 천 명에서 만 명까지 갑시다! 노빠꾸!
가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산지는 우리가 너무 질이 많이 떨어지고.
그, 그, 해놓으면 꽃장이 들린다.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좆된 거 같아.
검은색밖에 없는 거.
아니, 아니. 색은, 색은 다 할 수 있어.
색깔은 뒤집어, 뒤집어.
근데
전망 좋고 다행히 비가 그쳐서 제주 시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딱 보면서 저 핸드폰 저래 있잖아요, 형님. 낮게 놓고 핸드폰
좋구나.
근데 자기 자신의 이 모습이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의심하고 막 형님이 너무 싫은 거야. 이거 저는
I can't get rid of this feeling. I try to leave it all behind. I can't get rid of it. Now my emotions running wild, wild. Although I try to let you go, 'cause I always known you are poison. But there's something about your way makes me want just one more day with you, darling. Oh, you got my heart right on my chest. Make me believe you know the best.
이제는 우리가 작별을 할 시간이군요. 갈 사람들은 가고, 예, 잘 사람들은 잡니다. 이제.
겠는데?
춥다니까. 오케이. 오늘 아주 머드를 잔뜩 묻히고. 오케이, 스톱. 미안해. 차박이 됩니다. 진짜 이 차가 대박이네. 이 차를 드디어 이제 정말 노지에서 볼 수 있게 되다니.
그 뭐지? 그, 그 무슨 홈 있잖아 그거.
아내를 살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따라라.
따라라라라
아, 경표가 헌 거 같아 이거. 아, 이 새끼.
따라라라라. 아내를 살짝, 와, 안에 밝은 거 보소.
아, 저 쉬지 마봐 경표 저거 씨알라.
대박입니다. 야, 이걸 야매김이 직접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들어와.
야매김 정말 최고다 최고. 집을 만들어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휴지가 왜 굴러댕기지? 경표 이 새끼가.
야, 아직도 나무 냄새가 나네.
아이, 이, 이거 편백, 비싼 편백이면.
음, 진짜 대단하다.
아유, 오랜만에 노트북이나 한번 할까?
와,
아,
이게, 이게 사제로 파는 그런 캠핑카가 아닙니다. 야매김, 와, 정말. 넌 도대체 어느 별에서 왔냐? <laughs> 어느 별에서 왔냐? 대단합니다, 야매김.
모기장도 있어.
야, 모기장까지. 참, 이거 내일, 예, 아침에 사진도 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예, 예.
하, 밥 먹는 곳. 참, 감탄의 연속이다. 야, 진짜 이건 어딜 가도 진짜
만, 만들고 삼 년 만에 처음 써보는.
<laughs> 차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삼 년 만에 첫 캠핑이라고 합니다. 와, 이렇게 참 아기자기하게. 예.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와,
요거를, 요거를,
야, 오디오도 있고.
아, 오디오 아니.
이거 뭐야?
히터, 히터.
히터.
어, 겨울에 존나.
아, 이게 히터구나.
근데 좀 약하더라고.
전기 히터?
예. 요거, 요거는 장판, 십이 볼트.
음. 자, 장판도 있고.
예. 요거는 이제 마우스 이제 싹.
진짜 대박이다.
어, 지붕에서요?
아니, 저 노트북이 삼 년 전에 이걸 세팅하면서 설치해놓은 노트북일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리고 한 번도 안 썼을 거 아니야.
한 번도 안 썼지.
<laughs>
되겠지.
할 말 없다.
요 안에, 요 안에는
음, 할 말 없다.
발전기
야,
이 킬로그램.
참 끝난다, 끝나 진짜. 이 차를 이제, 이제 개봉하다니.
아, 씨를 바로 바꿔시는 얘들.
에, 이거 밝은 날에, 예, 우리 제이와이엠지를 찾아가서 한번 요 차량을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봉삼이입니다. 봉삼이.
형님, 형님 요거, 요거. 괜찮겠어, 이거?
아, 뭐야?
배터리 충전기.
야, 인버터인가? 이거 뭐야?
아니, 배터리 충전기.
야,
전기선을 여기서 빼가지고 그냥 갖다 코드에 꼽아보면 돼.
음,
이 안에 삼백 들어, 삼백. 백짜리 세 개. 하나, 둘, 셋.
배터리 세 개.
예.
야, 하여튼 이건 밝은 날 한번 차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리뷰를 한번 해야 되겠다. 끌고 캠핑하는 걸.
내가 볼 때는 처마가 있어야 돼.
대박이다.
처마가 없으면은 비 오는 날 답이 없는 거야.
이거 내가 차 만들 때 봤거든.
네.
대단하다 진짜.
이 처마는 진짜 잘 만들었어. 대신에 좀 작아지.
이게 원래 이렇게 만든 이유가 낚시 가려고 만들었다니까.
안돼 낚시하려고?
음, 낚시 여기 낚시 낚시한다고 만들었다니까.
이걸 오늘 게시하게 될 줄이야.
나도 오늘 뭐 씨, 갑자기 오라고 해서.
음. 조만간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그만 자야 될 것 같네요. 모두 즐거운 밤 되시고.
야, 시원하다 진짜.
야, 진짜 캠핑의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습하지 않네. 생각외로.
하나도 안 습해.
비 왔는데.
아까 좀 습했어요, 올라왔을 때.
내일 봬요.
와, 투면 치는 거 봐.
어, 정말 잘 잤습니다. 야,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한번, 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멋져. 캬, 우리 의용소방대 차 위에 일 인용 텐트를. <laughs> 대박입니다. 야매킴도 예, 귀신 얘기가 나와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저것 때문에 시원하네.
<laughs> 아, 이렇게 차박을 마치고, 예, 지금은 아침 보이시나요? 일곱 시 정도, 일곱 시가 조금 안 됐네요. 예, 출발해서 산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천 명 정말 감사합니다. 시현파파였습니다.